신진 미술가가 등장했다는데요.
누구십니까?
こっちどうぞ。
실례하겠습니다.
설레는 마음으로 입성한 그녀의 공간.
ちょっとまずトイレに行ってきます。
아, 어, 네네네.
와, 거짓말. 고릴라잖아요.
아, 깜짝 놀랐네.
아, 이게 그 작품이구나.
はい。
지금 얼굴에 뭘 표현하신 거예요?
ゴリラです。
어, 말도 가능하네.
고릴라.
어머머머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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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움직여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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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고릴라.
그래.
これが洗顔モノマネです。もともと芸能人のモノマネをしていて、それこから洗顔モノマネという名前がこの活動につきました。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.
뭐예요?
아직은 감이 안 잡히는데요.
어, 귀다. 귀가 생겼어.
뭐야?
지금까지 숨을 참고 있는 거야?
계속 구멍이 생겨.
<laughs> 숨 참는구나.
울트라맨 같아요, 울트라맨.
はい、正解です。
너무 똑같아.
어머, 어머, 어머.